중국어 개 많네. 재냉이 뭐야? 이미지 사이즈는 왜 변하는데? 그냥 번역 안 해야겠다. 라고 해서 번역 안 하면 또 판매가 안 일어나죠. 우리는 돈을 빨리 벌려면 결국 일을 빨리 해야 되는데 근본적으로 그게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윈들리에서 AI 관련 업데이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상세 페이지 이미지 번역, 제목, 태그 전부 에이아이가 추천을 해줍니다. 아마 구매대행 셀러분들 시간 엄청 절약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짧고 굵게 바로 알려드릴게요. 제 무료 강의 영상에서 윈들리 기본 세팅법은 알려드렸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AI 기본 세팅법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여기 기본 설정 가셔서 AI 추천 가셔서 요 세 개만 켜주시면 됩니다. 상품명, 태그, 옵션을 자동으로 추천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수집 상품으로 가보시면 제가 지금 두 개를 수집해 놓은 게 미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품들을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품으로 들어오면 상품에 대한 제목이나 카테고리, 태그는 자동 세팅이 되어 있고요. 제목에 키워드가 좀 부족하게 나온다면 키워드를 좀 더 넣어야겠죠. 미리 내가 올리는 카테고리 관련 키워드들을 수집해 놓는 게 편하실 겁니다. 태그는 요 검색 눌러보시면 태그가 스무 개까지 이렇게 추천이 되어 있는데 너무 신경 쓰면 이것까지 올리는 속도가 더뎌질 수 있으니까 일단은 이 정도만, 판매가 일어나면 그때 가서 좀 더 만져봐도 되겠죠. 가장 중요한 AI 이미지 번역인데요. 기존에는 윈들리가 한 장 한 장 번역을 했어야 됐습니다. 근데 이제는 전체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AI 이미지 번역 탭을 누르시고요. 전체 선택을 누르시면 이렇게 상품의 썸네일, 옵션, 그리고 상세 페이지 이미지까지 한 번에 전체 자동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좀 기다려야 돼요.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미지 번역을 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대신에 이 번역이 되는 사이에 우리는 다음 아이템을 소싱하고 있으면 되겠죠. 커피를 한 잔 먹던가. 자, 그럼 아까 전에 제가 이 똑같은 이미지에서 여기가 재냉으로 떠갖고 무슨 말인지도 몰랐는데 지금 번역이 제대로 됐죠. 그리고 밑에 보니까 무료 환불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중국에서 문제고 저희는 무료 환불을 해줄 수가 없죠. 그러면 여기 텍스트가 살아있습니다. 레이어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엄청나게 미친 듯이 차갑다, 이런 식으로 수정을 할 수 있겠죠. 텍스트도 움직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번역이 되면서 이미지가 좀 뭉개진 게 마음에 안 든다. 사실 저는 안 건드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데 빨리빨리 올려야 되니까. 근데 좀 건드리고 싶다면 이렇게 브러쉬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실행. 그러면 깔끔하게 사라졌죠. 그리고 나서 내가 혹시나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요게 번역이 돼버렸죠. 이 버튼인데, 그러면 원본 영역 복구해서 이렇게 하시면 지금 다시 원상태로 돌아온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이미지를, 저는 굳이 만지진 않는데 이런 무료 환불이나 이런 단어가 혹시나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만 잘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번역이 깔끔하게 다 됐죠. 이러고 전체 페이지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번역이 된 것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다 저장이 되는 거죠. 이 상세 페이지에는 이 무료 환불이라는 단어가 진짜 많이 들어갔네요. 이런 것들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옵션으로 가보시면 지금 옵션에서 에이아이로 옵션명을 추천을 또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으로 저희가 세팅을 해놨었죠. 자, 근데 여기서 필요 없는 옵션들은 이렇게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딱 색상만 남은 겁니다. 그리고 판매가는 마진에 맞게 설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상품 속성도 상품에 맞게 체크를 해주시고요. 지금 상세 페이지 가보시면 이렇게 번역이 전부 다 완료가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시간을 굉장히 절약할 수 있겠죠. 그러고 나서 업로드를 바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방금은 중국 구매대행 예시였고 일본은 사실 웬만하면 번역을 안 해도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근데 가끔 카테고리에 따라서 이미지에 일본어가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런 가전제품들입니다. 이 경우에는 번역을 하는 게 당연히 전환율에 훨씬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제목 들어왔고 카테고리 맞고 키워드도 다 들어왔습니다. 이미지 가셔서 AI 이미지 번역 버튼 누르시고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자동 번역. 번역이 되고 있죠. 타이거라는 브랜드 같네요. 아, 번역이 됐는데 지금 보니까 이런 가꾸운이라는 단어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지워주시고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는 행복, 이런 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워줄게요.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호랑이, 그리고 여기 압력밥솥에 버튼이나 로고 같은 게 지금 번역이 돼버렸어요. 원본 영역 복구 누르셔서 이렇게 해주시고 또 한번 누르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깔끔하죠. 다음 페이지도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그랬더니 역시나 번역이 제대로 됐습니다. 근데 이런 거 좀 마음에 안 드시면 사실 저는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역시나 원본 영역 복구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저장을 하면 이런 식으로 저장이 다 되는 거죠. 그러고 나가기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상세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미리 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지금 다 들어왔죠. 지금 이 일본은 좀 상세 페이지 자체에 이 이미지가 수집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세 페이지의 이미지가 썸네일 이미지로 대체가 된 겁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상품의 설명이 들어온 거고요. 자, 근데 이 이미지 중에 지금 요게 마음에 안 들었었잖아요. 사실 저희가 무슨 리뷰 게시물을 한다고 뭘 주진 않으니까 그러면 요거를 지워주면 되겠죠. 상세 페이지에서 다시 보니까 사라졌습니다. 자, 요렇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만 하셔도 상품을 하나 업로드하는데 번역이 필요하다고 해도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일단은 AI 이미지 번역으로 빠르게 번역을 해서 올리고 유입과 전환이 일어난다면 그때 좀 더 상세 페이지를 고도화시키는 방향으로 가는 게 여러분들이 가장 시간을 아끼면서 가장 높은 확률로 판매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윈들리가 무료 기간도 제공을 하고 있고 제가 더보기란에 십 퍼센트 할인 코드를 넣어 드릴 테니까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매 대행 하시는 모든 분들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좋은 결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